비가 조금씩 내리고 있습니다. 이쪽 일산 쪽에는 비가 그동안 한 번도 안 왔었어요. 오늘 밤에 좀 비가 오겠네요. 잘 모르시는 분들, 이게 운전석이 좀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설명을 좀 쉽게 드릴게요. 저도 이제 기계치고 원래 이런 걸 만지는 걸 싫어해요. 그래서 제가 좀 쉽게 좀 설명을 좀 드릴게요. 이 스마트 키는 몸에만 소지하고 있으면 돼요. 주머니에 넣고 계셔도 돼요. 일부러 끼내고 문 열고 닫고 뭐 시동 걸 때 필요 없습니다. 그 대신 몸에 지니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 주머니에 제가 넣을게요. 그리고 차에 올라타시면 브레이크에 발을 밟으시고 시동을 거는데, 키가 있는 그런 돌리는 거는 옛날 방식은 이렇게 꽂아 가지고 돌리는데, 이거는 브레이크에 발을 얹으시고 <clears throat> 한 번만 살짝 눌렀다 띄면 돼요. 길게 누를 필요 없습니다. 짧게 눌러 볼게요. 보세요. 탁 그냥 쳐도 걸리죠? 네, 키로 돌리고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스마트 키는 그냥 주머니에 넣고 계세요. 그리고 이제 제일 처음에 차를 출고 받으시면 설정부터 쭉 해 놓으세요. 이게 설정하는 거예요. 이걸로 밑으로 내리고 올리고 쿡 하면 설정시키는 겁니다. 쿡 속으로 누르면 이거 눌러볼게요. 계속 요것만 눌러볼게요. 위에 보세요. 이것만 계속 눌러볼게요. 첫 번째 페이지, 두 번째 페이지, 세 번째 페이지, 네 번째 페이지예요. 네 번째 페이지에 다 돼 있습니다. 설정하는 게 네 번째 페이지예요. 여기 맨 위에 보세요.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들어가셔가지고요. 여기 보이시죠? 그러면 맨 위에 탁 돼 있어요. 그럼 쿡 눌러 볼게요. 체크돼 있죠? 다시 해제시켜 볼게요. 화면을 좀 키워 드릴게요. 이걸로 쿡 눌러 볼게요. 속으로. 자, 표시가 해제됐죠? 쿡 누르고 또 밑으로 내려서 또 이 버튼 속으로 쿡 눌러 볼게요. 그럼 글로 들어가는 거예요. 이렇게 내렸다 올렸다. 그래서 어떤 거든지 다 중간에 해놓거나 어떤 거든지 이걸로 다 내려서 다 이렇게 꺾기 표시 체크 다 해놓으세요. 그럼 설정 다 되는 거예요. 그리고 사용하시다가 불편한 거 있으면 그 부분에 들어가서 해제만 시키면 됩니다. 저는 해제를 두 개를 시켜놨어요. 전부 다 체크를 하고. 뭐를 해제를 시켰냐면 좀 불편한 게 있더라고요. 나한테 안 맞는 거죠. 뭐냐면 키를 두 번 탁탁 열어야 저쪽 조수석 뒷좌석이 문이 다 열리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나 혼자만 운전할 때는 상관이 없는데 딴 사람들 뭐 이렇게 탈 때 키 한 번만 딱 누르면요, 저쪽은 하나도 안 열려요. 그럼 막 문 열어 달라고 그래요. 옆에 타시는 분, 뒤에 타시는 분들이. 그거는 옛날에 그 주차장에서 여성분들 강도가 따라 탈까봐 그렇게 해놓은 거라 그럽니다. 한 번 탁 누르면 운전석만 열리는 거예요. 그래서 두 번 탁탁 눌러야 되기 때문에 저는 그걸 해제시켜 놨어요. <clears throat> 그리고 또 하나 뭐냐면 여기 보면은 네 번째에서 설정은 네 번째니까 쭉 내려볼게요. 이거 밑으로 쭉쭉쭉. 자, 이렇게 내리면 내려가죠. 자, 도어에서 예, 이거 지금 표시 안 돼 있죠. 스마트 테일게이트. 이걸 표시가 왜 안 돼 있냐면요, 해제시킨 거예요. 이렇게 하면 지금 설정되는 거고, 또 OK 버튼 툭 누르면 이렇게 해제되는 거예요. 트렁크 쪽 뒤에 가면은 뒤에서 볼일 보려고 뒤쪽으로 가면요, 자동으로 문이 벌렁벌렁 트렁크 문이 열려요. 불편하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는 해제시켜 놨습니다. 뭐 열일 있으면 탁 치면 열리니까 두 손으로 양손에 짐을 들고 올 때 자동으로 열리는 기능인데, 양손에 뭐 짐 들고 들어올 일이 몇 번이나 있어요. 편안한 것보다 저한테는 불편하더라고요. 그래서 그건 일단 해제를 시켰어요. 그렇게 해서 설정을 다 해놓으시면 되고요. 그리고 제일 궁금한 게, 제가 출고받기 전에 제일 궁금한 게, 이런 건 딴 차들하고 다 똑같아요. 이거는 그냥 꾹 이거 세트 누르고 꾹 누르면 시트, 사이드 미러 이런 게 같이 기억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서는 이제 하나 알아두셔야 될 게, 운전하다가 여기다 팔 걸치고 다니다가 이게 눌러져 있는 수가 있어요. 이렇게. 그러면 신경 안 쓰고 있으면 이걸 안 보고 뭐가 잘못됐나 뭐가 잘못됐나 그냥 엄청 고민해요. 문이 안쪽에서 안 열리거든요. 요게 눌러져 있는 겁니다. 이렇게 꺼버리세요. 안쪽에 있는 사람들이 문이 안 열린다고 막 그래요. 그럼 요게 운전하다가 눌러져 있는 겁니다. 그리고 제일 궁금한 게 저도 출고받기 전에 이거더라고요. Smart Cruise Control. 이걸 사용해 보질 않았었기 때문에 그래서 요걸 집중적으로 좀 설명을 드릴게요. 요거 이제 끝나기 전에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고, 이 크루즈는 이렇게 주행 중에 크루즈를 딱 누르면 여기 크루즈 표시가 돼요. 메뉴에 보이죠? 여기 점점점은 앞차하고 거리고요. 그리고 크루즈 누르면 저기 보시면, 자, 키로수 외에 거북이 같이 그림 있죠? 하얀 거. 그 표시가 된 겁니다. 이 크루즈 버튼을 눌렀다는 얘기예요. 이거 크루즈 버튼을 눌렀다고 해서 크루즈가 바로 되는 게 아닙니다. 이걸 뭐라고 생각하시면 되냐면요, 전기 제품 저번에도 설명을 드렸는데 TV든 선풍기든 어떤 거든지 전원 코드를 꽂아야 될 거 아니에요. 일단 코드부터 220V에다 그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일단 그리고 이거 눌러 놓으시고 쭉 주행하시다가 현재 뭐 80km도 좋고 90km도 좋고 60km도 좋고 이 정도 속도로 난 일정하게 가고 싶다. 가속 페달을 계속 밟는 게 피곤하기도 하고 그러는데, 그럴 때 밑으로 이거를 툭 내리면 이제 가속 페달 발로 안 밟으셔도 돼요. 일정하게 차가 나가는 겁니다. 페달을 안 밟아도. 그게 바로 크루즈 기능이에요. 일정하게 간다는 거죠. 계속 가는 거예요. 그리고 위로 탁 탁 탁 올리면 키로수가 1km씩 올라가고요. 밑으로 탁 탁 내리면 1km씩 내려가는 거예요. 속도가. 그리고 위로 길게 올리면 좀 쭉 누르면 10km씩 올라가요. 밑으로 또 길게 내리면 10단위로 내려가고요. 그게 바로 크루즈 기능이에요. 그럼 장거리 여행 가실 때 가속 페달을 계속 밟아야 되니까 발이 피곤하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탁 크루즈 누르고 밑으로 툭 내리면 현재 속도로 가다가 속도를 좀 더 내고 싶다 그러면 위로 올리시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거기서 이제 알으셔야 될 게, 크루즈 운행 중에 가속 페달 속도를 좀 더 내야겠다 할 때 가속 페달은 밟으셔도 해제가 안 돼요. 브레이크를 딱 밟았을 때만 임시 해제가 되는 겁니다. 크루즈 운행 중에 길이 좀 위험하거나 누가 끼어들어올 수도 있잖아요. 그럴 때 그냥 브레이크를 밟으세요. 그러면 임시 해제가 되는 겁니다. 이거는 한번 눌러놓으면 계속 살아있는 거예요. 전기 코드 같은 거니까. 요게 임시 해제시키는 기능이고요. 앞차가 끼어들어서 브레이크를 확 밟았어요. 근데 괜찮다. 또 크루즈 누르고 싶다. 그럼 위로 툭 올리면 해제될 당시에 90km였다 그러면 90km로 세팅이 되는 거고요. 밑으로 툭 내리면 현재 속도로 세팅이 되는 겁니다. 아까 90km에서 제가 해제를 시켰는데 현재 속도는 70km다. 밑으로 내리면 크루즈가 70km로 세팅이 돼서 70km에 맞춰서 가는 겁니다. 그리고 앞차하고 따라가는 거 간격이에요. 이게 앞차하고 멀리 두고 가고 가까이 붙어서 가고, 속도가 좀 높게 될 때 고속도로에서는 멀리 4단계로 두는 게 좋겠죠. 여기 보시면 바뀔 거예요. 보세요. 점점점 있죠? 메뉴에 여기 점점점. 아, 지금 운행 중이 아니라 안 되네요. 지금 이게 이걸로 거리 조정하는 4단계까지 돼 있어요. 4단계가 제일 멀리 두고 가는 거고, 1단계는 제일 좁게 가는 거예요, 시내에서. 그래서 이거는 굉장히 편안하다. 고속도로에서 길도 좋고 계속 직진해서 가든 커브길이든 가는데 크루즈 누르고 밑으로만 탁 내리시면 돼요. 속도를 올릴 땐 이걸로 올리셔도 되고 가속 페달을 밟으셔도 돼요. 브레이크 밟을 때만 임시 해제가 되고 다시 톡 내리면 다시 살아나는 겁니다. 굉장히 좀 편하네요, 기능이. 그리고 이제 웬만한 커브길은 이 핸들을 살짝만 걸쳐 놓으셔도 알아서 잘 돌려줍니다. 그 대신 양손을 잡아주세요. 그래도 위험하니까 보조장치예요. 책임지지는 않습니다. 현대에서 사고 나도. 160까지 아마 세팅이 될 겁니다. 이게 최고속. 그리고 이제 앞에 차가 바로 있을 때는요, 속도가 1km, 2km에서만 돼도 세팅이 바로 돼요. 앞차를 따라가는 기능으로. 그리고 앞에 차가 없을 때는 10km 이상, 10km 이상, 10km인가 그 정도 될 거예요 아마. 세팅이 되는데, 세팅을 하더라도 30km로 세팅이 됩니다. 기본이 30이기 때문에 앞에 차가 없을 때는. 내가 지금 20km에서 톡 내렸다고 20km에 세팅이 되는 게 아니에요. 기본 30으로 되는 겁니다. 그렇게 하시고요. 임시해제는 왜 있냐? 쭉 가다가 저 같은 경우는 언제 많이 쓰냐면 쫙 90km로 크루즈로 가고 있는데 자동으로 저 앞에 신호등이 있는 데가 있어요. 그럼 계속 갈 필요 없잖아요. 기름만 아깝고. 그럼 임시해제를 탁 시켜버립니다. 저는 캔슬을. 그럼 그 힘으로 계속 거기까지 굴러가겠죠. 어차피 앞에서 서야 되니까. 그죠? 그리고 앞에 차도 없고 자동으로 못 쓰거든요. 앞에 차가 없으면. 앞에 차가 있으면 감지해서 자동으로 서는데 신호등밖에 없기 때문에 미리 몇백 미터 전에서 툭 해제시켜 놓으면 저절로 쭉 굴러가고 저절로 그 힘으로 가는 가속으로. 그리고 또 출발할 때 가속 페달 쭉 밟고 가다가 이 정도에서 다시 크루즈를 해야겠다. 그럼 밑으로 내리면 현재 속도로 되는 거고, 아까 제가 90에서 이걸 해제시켰으니까 위로 세팅하면 살리면 90으로 다시 살아나는 겁니다. 설정이 이제 아시겠죠? 밑으로 내리는 거하고 위로 올리는 거하고는 그게 차이가 있어요. 위로 올리면 해제 전에 설정 속도로 다시 세팅이 되는 거고, 밑으로 내리면 현재 내 차의 속도에 세팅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크루즈는 굉장히 좋아요. 고속도로에 들어가시면 앞차 따라서 계속 갑니다. 출발도 자동으로 앞차 따라서 가요. 근데 시내에서는 고속도로가 아닌 곳이에요. 고속도로에 가면 HUD라고 화면에 표시가 돼요. 헤드업에도 표시가 되지만 앞차가 서면 내 차가 서겠죠. 따라서 거리를 맞춰서 정지 상태에서 1초, 2초, 3초가 지나면요, 앞차가 출발을 해도 내 차가 못 따라가요. 근데 고속도로에선 따라갑니다. 자동으로. 간격 맞춰서 딱딱 따라가고 앞차 가서부터 서고 그래요. 아무것도 할 일이 없는 거예요. 따지고 보면 전방만 주시만 잘하면 되는 거예요. 주시만. 그래서 smart cruise control이 좋다는 얘기입니다. 크루즈만 있는 차들은 가속 페달만 대신 밟아주는 거지 그런 기능들이 빠져 있어요. 그래서 제가 저번 영상에 이거하고 smart cruise control하고 헤드업은 가격이 좀 나가더라도 넣으시라. 굉장히 좋은 기능이니까 이거를 안 써보기엔 좀 억울한 면이 좀 있을 것 같더라고요. 굉장히 그래서 좋은 기능이니까 그렇게 사용해 보시고요. 굉장히 위험할 거 없어요. 위험하면 브레이크만 밟으면 돼요. 그리고 다시 또 통 내리면 세팅되는 거니까 뭐 간단하고요. 여기 있는 거는 뭐 이거 트렁크 여는 거예요. 실내에서 브레이크 밟고 꾹 누르면 트렁크 열리고요. 다시 꾹 누르면 트렁크가 닫힙니다. 그 대신 기어는 파킹에 놔져 있어야 돼요. 이거 이렇게 드라이버에 놔져 있으면 안 움직여요. 그럼 이거 나이트 조정하는 거고, 나이트 높이 야간에 상, 중, 하 3단계로 돼 있어요. 이렇게 돌리는 거 있고요. 이거는 조명, 여기 밝고 흐리게. 요건 차선 맞추는 거, 요거. 그리고 요는 후측방 경보, 요거 눌러 놓으셔야 돼요. 요것도 그렇고. 그러면 여기 후측방 이쪽 안 보이는데 여기서 경보해주고 차선 맞추고 크루즈 쓸 때 사용하는 거, 요 두 개는 꼭 눌러 놓으세요. 요거는 불이 들어오니까 눌러져 있는 거 아는데 요거는 눌러 놓은 거 여기 표시가 돼요. 여기 제가 눌렀다 껐다 해볼게요. 자, 없어지죠? 네, 이렇게 눌러 놓으세요 항상. 그리고 요걸 얼른 이제 간단하게 설명하고 끝낼게요. 공기청정기, 이건 앞유리 성에 김 제거하는 거, 에어컨 줄이는 거, 세게 바람 세기. 그리고 요건 방향 조절, 이런 건 아시죠? 요건 뒤쪽 리어. 요건 파킹, 후진, 기아 중립, 드라이브. 오토 홀드는 뭐냐면요, 쭉 주행하다가 신호등 걸리시면 서야 되잖아요. 빨간 신호등이니까. 그럼 브레이크를 계속 밟고 있어야 되잖아요. 드라이브에 놔져 있으니까 요거를 딱 누르시면요, 브레이크에서 발을 떼도 차가 안 나갑니다. 출발할 땐 가속 페달 밟으시면 그냥 출발이 돼요. 요거는 공회전 제어 장치라고 이렇게 눌러 놓으면요, 시동이 안 꺼지는 거니까 눌러 놓지 마시고 이렇게 꺼 놓으세요. 그러면 신호 대기할 때 자동으로 정지하면 시동이 꺼져요. 또 출발하면 자동으로 시동이 걸리고. 이건 off라고 써있기 때문에 그래요. 헷갈리는 수가 많아요. 눌러놓으면 시동이 안 꺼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연료 절감하시고 중간에 시동 꺼지고 그러면 조용하고 좋죠. 그러려면 이렇게 꺼 놓으셔야 돼요. 저속 주행 장치예요. 경사로 내리막에서 차가 좀 천천히 굴러가게 도와주는 겁니다. 이거는 경보음. 파킹할 때 반바가 앞에 벽 같은데 가까이 가면 삐삐삐삐삐삐 그리고 경보음 울려주는 거예요. 요거는 view 화면.
이런데 화면 보여주는 겁니다. 이렇게 누르면 이렇게 카메라 그림 있죠? 그리고 비오는 날, 오늘같이 비오는 날은 <clears throat> 요걸 뒤에 쪽 유리창이에요. 저 뒷유리 트렁크 있는데 요걸 누르셔야 돼요. 요걸 누르셔야 뒤 유리에 김도 안 끼지만 사이드 미러 있죠? 양쪽 사이드 미러, 거기에 성에하고 물방울을 다 없애줍니다. 이게 같이 물려 있어요, 뒤에. 그래서 요걸 좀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니까 꼭 기억해 놓으세요, 요거는. 그리고 요거 paddle shift라고 그러는데 수동식 기어, 이건 쓸 일 거의 없어요. 쓸 일 거의 없고, 이런 버튼들은 뭐 간단간단, 이건 내비게이션이고요. 라디오, 이건 미디어, 뭐 USB 꽂고 뭐 그러고, 이건 채널 만지는 거고, 이거 별표 누르면 저는 꺼지게 해당해 놨어요. 그렇게 설정해 놨고요. 다시 켜지고, 셋업, 이거 누르면요 이런 화면이 나옵니다. 그래서 제가 찾아서 누를 수 있게 만들어 놓은 거예요. 이렇게 보면 이거는 아마 지도로 표시가 될 겁니다. 이렇게 누르면 이렇게 화면이. 그리고 여름에는 자동으로 이게 통풍 시트가 이렇게 들어와요. 시동 걸면은 자동으로 이렇게 3단으로 켜집니다. 그러니까 불필요하지 않으신 분들은 이렇게 꺼버리세요. 이렇게 누르면 이렇게 변해요. 누르면 3단, 2단, 1단 끄고, 요거는 히터, 요건 통풍 시트 시원한 거, 요거는 핸들 따뜻하게 해주는 거, 요건 조수석 거요. 그리고 모드 있죠? 컴포트는 보통 정상 주행할 때 제일 편안한 거고요. 요거는 좀 기름 연비 좋게 할 때 기름이 절감되는 거예요. 요거는 좀 가속 좀 하고 싶을 때 힘있게 폭폭 치고 나갈 때 스포츠. 요 스마트는 좀 똘똘한 놈이에요. <clears throat> 언덕 올라갈 땐 여기가 언덕이라고 차가 기울어지면 차가 자체적으로 감지를 해요. 이렇게 차가 기울어지니까 그럼 거기에 맞게 또 언덕 올라갈 땐 힘차게 좀 차주고, 내리막 갈 땐 그걸 또 감지해서 엔진 브레이크도 좀 걸어주고 그럽니다. 그래서 스마트는 그렇게 좀 똘똘한 놈이에요. 저는 요즘 스마트로 계속 다니고 있습니다. 일주일째. 요걸로 2달 반, 요걸로 2달 반 운행했고요. 요걸로 좀 한 일주일째 운행하고 있어요. 요거 좋더라고요. <clears throat> 그렇게 하시고요. 또 하나하나 또 크루즈에 대해서 더 배우시고 싶은 분은 제가 영상을 쉽게 굉장히 많이 올려놨어요. 그러니까 그걸 찾아보시면요 많이 도움이 되실 거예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뵐게요. 안녕히 계세요.